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현우.
피부과 전문의 김주하입니다.
오늘은 위스키 와인과 함께하는 이야기 위아톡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마셔볼 술은 맥켈란 십이 년 sherry cask고, 이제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과연 이제 얼굴 꺼짐을 해결할 때 쥬베룩, 필러 둘 중에 뭐가 더 나을까, 이거에 대해서 저희가 심도 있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러. 네.
일단 십이 년 sherry cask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맥켈란이 십이 년, 십오 년, 십팔 년 이렇게 뭐 더 높은 것들도 있지만 가격이 너무 올라가 버리니까 이제 가격도 싸지는 않지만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마시면 굉장히 훌륭한 가성비다 라고 생각해서 꽤 자주 마시는 술이에요.
음. 넘사벽으로 올라가니까, 네. 어.
한번 짠 마셔볼까요?
아, 네.
일단 향을 한번 맡아보죠. 아, 이게 음, 쉐리 향이라고 해서 이게 약간 달달한 꿀향 같은 거 좀 나고,
뭐, 음. 어, 조금 미리.
음, 좋아. 음. 어때? 좀 써?
도수가 확실히 있긴 하니까.
있긴 하지. 어, 어.
예, 근데 이제 향이 일단 나무향 같은 거. 네, 그런 느낌의 오크향이 있으니까 목 넘김이나 이런 건 부드러운 것 같고, 네.
음, 오크향. 어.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먹던 거라서 조금 더 부드러워졌어.
음. 맞아. 처음에 그 얘기 했었잖아요. 처음 땄을 때보다는 약간 나중에 좀 중간 정도쯤에 먹는 거.
비슷하지? 어. 어, 야. 어, 보통 이제 삼분의 이에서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제일 맛있다고 하는데, 어, 지금 약간 그 타이밍이야, 지금.
어. 음, 만끽하고 계시네요.
좋아.
<laughs>
이제 그 본격적으로 주제를 한번 다뤄볼 건데, 볼페임 뭐 관자, 특히나 뭐 옆볼, 눈밑 팔자 이런 데 이제 꺼지는 분들이 이제 좀 채우려고 오는데, 주아는 이제 필러 많이 하잖아.
맞아.
그리고 이제 나는 이제 쥬베룩을 요새 많이 하고 있고, 필러가 쥬베룩에 있어서 장점이 뭐가 있다고 생각해?
맞아요. 너무 많은데.
<laughs> 많지, 많지. <laughs> 많겠지.
아, 뭐 농담이지만 일단 즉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거.
<laughs> 어.
즉각적으로 시술 후에 바로 보여줄 수 있고, 바로 보이니까 최종 목표치에 맞게 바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정교하게 넣을 수 있다?
그치, 그건 인정. 음, 음. 음.
그럼 쥬베룩 볼륨은 필러 대비 뭐가 장점이라고 생각해서 시작한 걸까?
음. 그냥 필러랑 비교했을 때 장점은 가성비가 좀 더 나아. 이게 가성비가 낫다고 표현할지는 모르겠어.
아, 그런가? 어, 음, 음,
그런데 필러는 씨씨당 가격이 이제 정해있잖아. 근데 이 쥬베룩 볼륨은 쓰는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우리는 이제 팔 씨씨로 쓰니까 이 팔 씨씨로 하면은 여러 부위를 한 병 가격으로 할 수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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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는 시술하는 사람이 입장에서 조금 쉽다 보니까 좀 어디를 가도 약간 어느 정도 좀 균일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음, 음, 음.
필러에 비해선.
아, 그치.
필러는 약간 시술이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좀 많이 다를 수 있는데, 물론 이제 사람 차이도 있겠지만 크게 다른 것 같진 않아, 하는 사람에 따라서.
어, 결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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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 장점이네.
그리고 이제 또 유지기간에 있어서는 필러보다는 약간 우위를 가지 않나, 이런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음, 어, 유지기간이 긴 것도 가성비 면에서 또 장점이네.
그치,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어, 음.
어, 음.
근데 난 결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쥬베룩 볼륨 같은 콜라겐 부스터로 과연 얼마큼의 볼륨이 찰까?
음, 음. 볼륨, 아, 그치, 그치.
어, 어, 음, 음,
맞아. 그게 이제 좀 치명적인 단점인 것 같기는 해. 그래서 일단 많이 꺼져 있는 사람한테는 나는 권장하진 않아.
음, 음,
왜냐면 이제 여기서부터 뭐 이만큼의 볼륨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한 번에 절대 될 수도 없고, 뭐 그렇다고 열 번, 스무 번을 이제 하자고 말하기 약간 부담스러운 것도 있다 보니까 추천하는 사람의 한계가 있다라는 게 단점이기는 하지.
음, 음, 어, 음.
근데 이제 필러에 또 단점이 있잖아, 또.
또 뭐, 뭐 말해보세요.
<laughs> 필러는 일단, 아, 자.
뭐가 있잖아요. 어.
일단, 어.
내가 필러를 생각하는 단점이 쭉 나열해 볼게.
음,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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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손을 많이 탄다. 그리고 이제 필러라는 거는 잘못 주입됐을 때 뭐 이동이나 처짐의 이슈가 생길 수가 있는 거고, 또 유지기간에 또 한계점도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정말 잘못 시술했을 때 괴사나 뭐 혈관 막힘 이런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는 단점들이 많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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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필러를 고민하는 분들이 이런 게 걱정이 돼가지고 필러에 대해서 약간 거부감을 갖는 거 아닌가?
음,
그리고 또 하나 있지 또.
음, 음.
이제 어쨌든 다섯 개 얘기하고 있어 지금.
뭐 막 너무 쏟아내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오케이.
세 개 정도는 일단 알겠어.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인가?
그치. 그리고 마지막은 이물질이라는 약간 인식이 있어, 필러에 대해서는.
어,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쥬베룩 같은 경우는 가루가 없어지면서 내 콜라겐, 내 살을 뭐 만들어내면서 없어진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조금 덜 거부감을 갖는 것 같지만, 이제 필러는 어쨌든 필러라는 걸 갖고 간다잖아.
맞아, 맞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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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에 대한 약간 거부감도 꽤 많은 것 같거든.
한번 시작해볼까?
어, 시작해봐.
어, 오케이.
<laughs>
어. 아, 근데 너무 많다 보니까 술까지 먹으니까 이제 지금 자꾸 헷갈리는데 첫 번째가 뭐였지?
첫 번째 일단은 그 사람에 따른 베리에이션.
음. 오케이.
음, 음.
일 번. 그건 인정.
인정, 그치.
이건 정말 인정.
어.
왜냐면은 그 미용 시술에서 거의 끝판왕 쪽으로 생각하는 게 필러일 거야.
음, 음. 아, 난이도로?
어느 선생님이 난이도로.
어, 난이도로. 어, 어. 음.
이제 그거는 결국에 좀 잘하는 분을 찾는 게 노력이 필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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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필러만을 좀 전문적으로 한다든지 시술 양이 좀 많다든지 아니면 이제 모든 시술 다 똑같지만 이렇게 아주 가까운 분이 시술하고 나서 좋은 후기를 갖고 있는 그런 병원을 사는 게 그런 좀 우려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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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이 이동이나 처짐 같은 거잖아.
음.
근데 나도 항상 생각했던 게 일단 그게 가능해. 뭐 그동안 필러 많이 얘기했잖아.
그치. 어.
이게 어떻게 넣는지에 따라서 이동이나 처짐의 확률이 분명히 다르기도 해.
그치, 어.
부위마다도 다르고. 근데 이거는 그냥 필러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주입술에서는 어떤 시술이나 문제다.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잘하면은 이동과 처짐의 이슈도 커버할 수 있다.
음. 진짜 최소화할 수 있다.
최소화할 수 있다.
어.
오케이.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유지기간.
음. 유지기간.
음, 음,
근데 이제 유지기간은 쥬베룩 볼륨 같은 콜라겐 부스터가 제대로 볼륨이 찬다면 당연히 거기엔 비할 바가 안 되지.
음, 음,
필러는 결국엔 녹는 거고 점점 녹게 돼 있고 부위 따라서 일 년도 못 가고 완전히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 그거는 백 퍼센트 히알루론산 필러로는 이건 어쩔 수 없는 단점이다.
음, 음, 그치, 그치. 어. 음, 음, 그치.
어, 어.
음.
근데 그 단점을 장점을 생각해서 오시는 분도 많거든.
아, 그치.
없어지니까. 어.
그게 장점일 수도 있어. 맞아, 맞아. 어.
없어지니까 또 조금 더 나이 든 얼굴에 맞춰서 다시 할 수 있고 좀 수정할 수 있다는 느낌?
음, 음, 음.
네 번째 얘기했던 게 이제 부작용이잖아.
부작용.
어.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부작용도 맞아. 예를 들어서 이제 동맥혈관에 진짜 주입이 됐어. 필러는 정말 괴사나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고, 쥬베룩 볼륨 같은 건 어쨌든 액체잖아.
음, 그치. 리스크가 크지. 음. 그치. 그런 리스크는 없지.
그러니까 어, 이게 막힐 확률은 난 적다고 봐.
어, 없지. 어, 없지, 없지. 어.
실제 정확하게 주입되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결정적인 한계지. 좀 더 점성이 있기 때문에 진짜 막을 확률이 있다.
음, 그치.
대신 그걸 줄이려면 되도록 캐, 캐뉼라라고 끝이 막힌 바늘을 쓰는 게 중요하고, 주입할 때 속도가 중요해.
그치, 그치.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어.
어, 이걸 나도 계속 조심하려고 하고, 어.
음, 그래도 지금까지 이제 거의 한 뭐 몇천 케이스를 했는데 아직까지 사고는 안 났잖아, 그지?
음, 없지. 어.
그러니까 이게 조심해서 하면은 충분히 피할 수 있는 부작용인데, 그지?
음. 어, 그렇게 생각해.
그게 이제 좀 과감할 경우에 좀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 그지?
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역시나 조금 조심스럽게 하면은 어느 정도는 예, 예방할 수 있다, 그 정도.
음. 음. 음.
아이고 힘들다.
예방이 가능하다.
어, 하나 남았어. 하나. 마지막 하나.
<laughs> 내가 너무 많은 질문을 했구만.
어, 이물질은 그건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이 느끼는 거.
어. 음, 음. 어쩔 수 없는. 그치? 어, 어, 어.
그러니까 히알루론산이란 게 우리 몸에 있는 물질이잖아. 그리고 백 퍼센트 히알루론산을 주입해 주는 거임에도 불구하고 몸에서 합성한 히알루론산이 아니라 만든 히알루론산이고, 또 거기에 유지기간을 위해 몸에 있는 히알루론산 같은 성분에 약간의 가교 다리를 만들어서 좀 더 점성 있게 만드니까 그런 면에서 이제 이물이라고 느끼면 할 말은 없다 이건.
그치, 그치. 어. 가격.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음,
근데 아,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성분 자체는 원래 우리 몸에도 당연히 피부에 있는 성분인 거고, 그게 볼륨이나 어떤 물을 끌어들이는 역할 자체가 의미 있는 역할이기 때문에 도움은 되는데 맞는 말이다.
음,
어.
음. 어쩌다 보니까 이게 뭔가 필러 억울함을 뭔가 해결하는 그런 대화 쪽으로 자꾸 가는 것 같아서.
음. <laughs> 어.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제 해도 되는 거지?
해도 돼, 해도 돼.
어.
물어봐, 뭐 물어봐. 어. 음,
나는 이제 생각했던 게 쥬베룩 볼륨 같은 경우 아까 말한 것처럼 필러는 이제 최악의 경우 이렇게 혈관을 막는 이런 사고의 문제잖아.
음, 음, 음. 그치, 그치. 어.
근데 쥬베룩 볼륨 같은 경우는 내가 생각하는 최악은 과증식됐을 때 되돌릴 수 없는 거거든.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어.
음. 일단 시술 자체에서도 좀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이게 예측하기 어려운 그런 게 있잖아.
음. 왜냐면 이 사람이 콜라겐 증식이 활발한 사람일 수도 있잖아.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뭔가 면역 반응 같은 게 발생해서 조금 과증식이 되는 경우도 있고, 뭐 했는데 뭐 일 년 지나서 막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 이런 것 같더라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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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근데 만약에 발생한다라고 하면은 힘들어지지.
음. 음.
그때 뭐 약 이것저것 해봐도 어느 정도 좋게는 만들 수 있다고 하거든.
음. 음.
뭐 약 같은 거 먹고 뭐 이제 뭐 적절한 뭐 고주파나 뭐 이런저런 거 스테로이드 같은 거 해주면 좀 좋다라고는 하는데, 근데 그게 확률이 굉장히 작기는 하지.
음. 음. 음.
응, 응.
그치, 맞아. 각각의 시술의 장단점은 있는데 대신 이제 이게 일장일단이 진짜 나뉘니까 성향에 맞게, 어, 그리고 어떤 시술이든 좀 잘하는 데서 하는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음, 음. 음, 맞아, 맞아. 중요하지.
어.
굉장히 중요하지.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쥬베룩이랑 필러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조금 정리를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
음. 음. 음.
제가 생각할 때 쥬베룩이 적합한 분들은 일단 꺼짐이 심하지 않은 분들, 약간만 채우고 싶다 하는 분들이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나는 이제 조금만 차도 좀 그 오래 갔으면 좋겠다, 유지기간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리고 또 필러에서 생길 수 있는 뭐 부작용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동이나 처짐 이런 거에 대한 이슈가 신경 쓰기 싫다 라는 분들이라면은 쥬베룩 볼륨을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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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는 필러를 추천하는 경우는 원하는 부위에 좀 확실한 볼륨 효과를 원하는 사람, 그 꺼짐이 작든 크든 간에 그냥 내가 기대하는 정도의 정확한 볼륨 효과를 기대하는 사람일 때 그 효과를 낼 수 있는 건 필러지 않을까 생각이 있는 거고, 꺼짐을 채울 때 꺼짐 모양에 맞춰 정말 채우고 싶잖아.
그렇지. 어. 음, 맞아, 맞아. 정확함. 그치, 그치. 어. 음, 맞아, 맞아.
정교하게.
음, 음.
그런 정교하게 채우는 건 콜라겐 부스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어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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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지.
어. 정말 꺼짐에 맞춰 테트리스 하듯이 꺼짐에 맞춘 대로 딱 넣어보려면 필러로만 그게 가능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완만하게 이렇게 패니가 해도 되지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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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있다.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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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이런 거에 맞춰 넣을 때는 어, 뭔가 좀 더 확실한 볼륨과 좀 정교한 채움을 원하는 사람이 했으면 좋겠다.
어, 그러면 필러로, 거의 필러로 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어. 음, 음,
결론적으로 뭐가 꼭 낫다기보다는 본인 성향에 맞춰서 두 가지 중에 하나의 옵션을 정하면 되고, 정했을 때 잘하는 분께 받아야 된다.
음, 그치. 어. 음. 아, 그치. 그건 뭐, 어- 어느 거나, 어느 거나.
어, 이거는 너무 결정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그래서 오늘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다음번에도 재밌는 주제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짠하고 마무리할까?
오케이. 음.
자.